이거보다 더 중요한 환입. 부가세법 전체를 통틀어 이 환입 파트가 가장 어려워요. 세법 내용을 들어가도 상당히 용어가 어려운 용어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최대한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도로 환자잖아요. 우리 입장으로 해석하면 도로 뱉어내는 거죠. 먹은 게 있어야 뱉어낼 게 생기지. 환급을 받아온 사람만 경우에 따라 그거를 도로 뱉어낼 일이 생기는 거야. 그럼 거꾸로 환급 받아온 게 없는 사람은 뱉어낼 일도 없죠. 네, 됐어. 그럼 환입은 누가 언제 당하느냐? 자, 환입은 이때 당합니다. 환급을 받아온 사람만 환입을 당하니까 그 환급 받아온 날이 정해지겠죠. 그날로부터 10년이 지나기 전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저지르면 얘들은 도로 뱉어내야 돼. 첫 번째, 자, 환급을 받아갔다는 말은 이 사람의 과세 유형이 뭐란 이야기일까요? 일반 과세란 이야기죠. 일반 과세한테만 환급을 해주니까 10년이 지나기 전에 이렇게 해버리면 바로 과세관청에서 너 왜 이랬니? 도로 뱉어내, 이렇게 환입 조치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환급을 받아간 사업자가 10년이 지나기 전에 이런 일을 저질러 버려도 환입 조치가 떨어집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환입당하는 일이 없어요. 자, 근데 여기 폐업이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폐업의 종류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자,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사업을 접어버리고 그만두고 끝내는 폐업이 있죠. 두 번째, 자기가 운영하던 사업체를 끝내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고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자기 명의로 되어 있는 사업자를 말소하고 떠나야 되죠. 이거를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전 폐업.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떠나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표현한 폐업은 두 개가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만 해당돼요. 뭐만 해당될까요? 요거만 해당됩니다. 이건 해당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요거라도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 정의만이라도. 자, 환급보다 환입이 왜 중요하냐. 현장에서 이런 장면이 자주 만나죠. 이거 단돈 1원도 뱉어낼 필요 없어요. 그 친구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그거를 곡해를 해가지고 이분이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오해를 내가 알아듣게 설명해가지고 우리가 나서가지고 이 오해를 풀려면 내가 얼마만큼 알고 있어야 돼? 이만큼 알고 있어야 겨우 설득이 될까 말까. 이 아까운 계약건을 놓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현장에서 우리가 상가 중개하다 보면 자주 만나죠.